자, 이번에는 연립부등식을 풀어서 해가 없게끔 만들어 보라는 거야. 해가 없게끔 A를 잘 정해봐라. 그럼 일단 부등식을 푸세요. 자, 삼 엑스 마이너스 팔, 오 엑스 플러스 이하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a하고, 그래서 얘가 요리 오면 이 엑스가 남고요. 이가 좌변으로 가면 마이너스 십이 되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오가 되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가면은 x가 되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수직선에다 그리는 거야, 이제. 수직선에 그리자. 자, 이렇게. 어, 우선 문자가 안 들은 얘부터 정해. 삼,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어디 여기다가 크다 그러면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 자, 여기서 이제 a 플러스 삼을 어디다 쓰느냐. A 플러스 삼을 마이너스 오보다 큰 쪽에, 큰 쪽에 두면, 응? 큰 쪽에 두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런 식으로 둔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오보다 큰 쪽에 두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거잖아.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그러면 공통이 생겨버리잖아. 그죠? 그래서 이거는 곤란하지. 왜? 해가 없게 만들으라는 말은 공통이 없게 만들으라는 얘기죠? 공통이 없게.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큰 쪽에 두면 곤란하고, 그래서 작은 쪽에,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쪽에, 작은 쪽에 두자. 응? 그래서 다시 그려볼게, 내가 이제 파란색으로. 그래서 요렇게 가지고 마이너스 오를 여기다 두면, 응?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서 쭉 오른쪽으로 커지는 거고, 얘는 그러니까 얘는 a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쪽에 둬야 x가 요거 a 플러스 삼 이하니까 같거나 작다는 왼쪽으로 가죠. 에, 공통이 안 생기잖아요. 그죠? 여기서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그런데 그런데 요 a 플러스 삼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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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 a 플러스 삼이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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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어디까지 가느냐면 마이너스 오에 오에 붙어도 붙어도 그래야 되냐? 붙어도 마이너스 오까지 가도 그럴까? 마이너스 오까지 가도 된다. 왜냐하면 봐요. 밑에다가 다시 그려볼게.
여기 마이너스 오보다, 아, 저기 위로 이제 크다고 여기 있는 거고, 얘는 다른 색깔로 할게. 빨간색으로. A 플러스 삼도 여기 있는데, A 플러스 삼도 여기 이런 데 있으면 괜찮은데, 계속해서 위로 올라와가지고, 위로 조금 올라와서 여기까지 왔다 그래, 이렇게. 마이너스 오까지 와가지고 내려가도 서로 공통이 없어. 그죠? 공통이 없어. 이래도 공통, 공통 없다. 그죠? 얘는 이쪽으로 가는, 오른쪽으로 가는 애는 오를 안 가지고 가고, 왼쪽으로 가는 애는 오를, 마이너스 오를 가지고 가죠. 참, 마이너스 오를 가지고. 응? 그러니까 서로 이 마이너스 오를 서로, 어, 하나는 갖고 하나는 안 가지니까 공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서 물어보기를, A 값의 범위는 그랬으니까 A가 마이너스 오까지 도착해도 돼. A 플러스 삼이 참, A 플러스 삼이, 이 A 플러스 삼이 요 마이너스 오까지 가서 도착해도 돼. 는까지, 는. 그 대신에 붙어도 되고, 이 마이너스 오보다 작은 쪽에 있기만 하면 돼, 이쪽에. 그죠? 이런 쪽에 있기만 하면 무조건 내려가니까 공통이 안 생겨. 그렇죠? 그래서 A 범위는 요렇게 해서 플러스 삼이 오른쪽으로 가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이유에서. 그래서 몇 번이 된다? 일 번이 된다 이거야.